칼럼에서 엊그제 아주 잘 규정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네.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가리켜서 자애로운 귀족이라고 했더라고요. 자애로운 귀족. 저는 근데 이게 이수정 후보를 가리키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사람인데 여기 와서 여러분을 위해서 고생한다. 이런 해준다.
해준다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할 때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어떤 mentality, 그리고 본인 여러분 저를 이대로 사라지게 놔두시겠습니까? 라고 할 때 그 자아도취적인 발상, 그게 구상유치한 그런 발언이 대중 앞에서 나온다는 얘기예요. 혼자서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
그렇죠. 혼자서.
혼자서는 그런 생각을 가끔 가질 수도 있겠어.
거울 보면서 나는 멋있어 뭐 이러고.
거울, 야, 나 잘났어. 서울대 법대 나왔어. 4학년 때 합격해서, 그래, 예, 소년등과 해서 검사장하고 법무부 장관하고 여기까지 올라왔어.
소년등과
나 참 잘났어. 혼자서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누구나 다. 사업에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 그렇게 가질 수도 있는데 그 말을 대중 앞에서 불현듯 하는 거야. 이게 정치인으로서 이런 사람이 그러면 속으로는 얼마나 자기보다 못한 평범한 서민들은 어떻게 올까, 이런 사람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도 이런 분들은 문제죠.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객관화 부분들이 부족한 이유가 아마 이런 성품을 갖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맞아요.
객관을 못해요.
너무 이상해.
나는 잘났고 나는 당신들한테 뭔가를 해주는 사람이고 이런 나를 당신들은 버리면 안 돼.
예.
당신들 손해야.
그렇지.
이런 논리잖아요.
그렇지.
해줄게죠. <laughs>
따지고 보면은 친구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정말 한 대 쥐어 패고 싶을 거예요.
예. 그렇지.
밥맛 떨어지고.
야, 너하고 안 놀 거야.
술
야, 너 혼자 놀아 이거지.
먹다가 사실은 맞아. 이 정도 자아도취면 술 먹다 맞는 수준이야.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한겨레에서는 너무 멋있는 표현을 자유로운 귀족이라고 쓴 것
예.
자유로운 기죠.
같고, 전
예.
자애로운 귀족이라.
이게 이제 아까 뭐 자기 객관화인데 전 이게 사회화가 덜 됐다라는 표현도 맞는 것 같고, 사회화가 덜 됐고요.
맞습니다. <laughs> 사회화가 돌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친구가 없죠.
예.
이렇게 되면 혼자 지내야 되는 건데, 또 하나는 전 이거 거의 병의 수준 아니냐.
예.
병, 질병. 그게 뭐냐면요, 왕자병 내지는 도끼병 아닙니까?
예.
자기 잘난 맛에 지금 본인이 왕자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지금.
다 나를 좋아해.
네, 왕자병과 도끼병.
도끼병은 다 나를 좋아해.
이거는 치료가 안 되는 병입니다.
<laughs> 예.
이거 치료가 안 되는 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자애로운 귀족이다. 아, 너무 좀 좋은 표현이고, 이게 참
사설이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뭐 소년등과하고 고시패스 해가지고 한평생을 구름 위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계속 구름 위에 살면 그냥 문제가 안 돼요. 그냥 자기들끼리 살고 이러면 문제가 안 되는데, 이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대중정치를 하고 공적인 역할을 맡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그냥 로펌에 입사해가지고 본인이 먹고 살면 될 문제 아니었습니까? 근데 왜 공적인 역할을 하겠다고 덤빕니까?
그래, 알았어. 잘 먹고 잘 살아.
그러니까 피해주지 말고 세금이나 내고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보이는 게 없을 수 있어요.
예.
뭐 솔직히 윤석열 대통령 자체도 보면은 좀 얻어걸렸다고 해야 되나요? 여러 가지의 정치적인 어떤 등과하는 입장에 있어서도 뭔가 문재인 정부 시절에 뭐 이제 추미애 추윤 갈등도 있었고 조국 전 장관을 집중적으로 수사하면서 본인들이 그거를 어떤 열매를 따먹어서 여기까지 온 거라고 봤을 때는 너무 쉽게 대통령이 됐다라고 지금 평가가 됐을 땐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보세요.
예.
그런 윤석열 대통령 옆에서 붙어서 예를 들면 소년 등과까지는 본인이 했어요. 근데 검찰 시절에 검찰총장 옆에서 많은 일들을 도우면서 법무부 장관이 됐죠. 그 다음에 집권 여당의 대표가 낙하산으로 된 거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예.
선출된 권력은 아니잖아요. 당내에서 당원들을 통해서.
음.
그러니까 본인은 봐봐요. 대한민국의 집권 여당 대표가 그거 만만한 자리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따지고 보면 법무장관보다 더 위의 자리예요.
아, 그렇죠.
의전서열이 7위예요. 7위.
그러니까
7위.
부의장보다 높아요.
높아요.
부의장보다.
그런 자리에 있으니 지금 구름 위가 아니라 거의 페르시아 왕이에요.
아.
나는 관대하다. 그러니까 왕자인가?
페르시아 왕이 아니라 왕자.
그러니까
예, 왕은 또
도끼병.
왕은 있구나.
있으니까, <laughs> 왕은 있어.
큰일 난 소리네.
왕이라고 하면 목이 날라갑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laughs>
<laughs> 왕자.
왕자 병에 걸려서 그
예.
선임 왕자 정도.
예전에 그 영화에서 더 300인가 거기서 보면 나는 관대하다.
예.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 유명한 대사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지금 국민들을 보는 거예요.
음. 음.
내가 해줄게.
음.
그 얼마나 참 국민들이 보기에 그 참 말하기도 그렇지만
한심하죠, 한심해.
예.
한심하죠. 예.
근데 이제 국민들 결정적으로는 포청천을 비유를 하자면 포청천이 정말 공정하고 그 정직하게 보이는 거는 본인의 부인 사건이나 가족 사건이나 측근 사건에 관해서도 단호했을 거라고 상정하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포청천인데 포청천의 부인이 디올백을 받는 거는 우리가 상상이 안 되잖아. 그다음에 포청천의 부인이 디올백 받고 그거를 뭉개. 이건 아니거든.
그리고 숨어.
근데 법이라는 게요, 법의 생명은 권위거든요.
예. 그렇죠.
법이 권위를 잃으면 그냥 종이 쪼가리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법치를 계속 강조해.
그쵸. 근데 그 이율배반적이고 우스워지고 희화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법이라는 것의 생명은 균형이고 공정성이거든요. 근데 공정성을 이미 깨버렸어요. 상대방만 수사하고 본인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는 이 대통령의 권력을 사유화하는 모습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공정과 법치 상식을 외쳐왔기 때문에 완전히 모양 빠지고 우스워진 것이죠. 이것은.
이게 지금 예상대로 뭐 시나리오가 나온다면 저는 190석 안팎으로
야권이요?
범야권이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190석 안팎 정도는 될 것 같다. 185에서 201, 2 사이를 보고 있는데 이러면 이제 대승이에요. 사실 185가 나온다고
그렇죠.
초대승이죠. 초대승.
초대승인데 이렇게 나오면 국민의힘은 그 총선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으로.
뭐 지금도 저는 리더십의 공백, 균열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지는 해죠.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은 뜨는 해인데 지는 해는 계속 지는 거고 뜨던 해가 또 집니다. 그러니까 두 해가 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권력의 공백 속에서 전술 전략도 없는 집단이다 보니까 그냥 자기들끼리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다가 그냥 자멸하는 거 아니냐. 아니, 싸울 때 머리도 잡으니까. 그래서 머리끄댕이 잡다가 서로 자멸하는 길로 갈 것이고 저는 보수에서는 재편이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은 개헌저지선이 무너지면
보수 안에서는.
그렇죠.
이게 낙동강이 무너진다고 저는 표현하거든요.
예. 예.
낙동강이 무너지면 개헌저지선이 무너진다.
예.
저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무너지면 그냥 보수는요 산산이 부서질 겁니다.
음.
그리고 윤석열 윤한 갈등이요.
음.
윤한 갈등 할 룸도 없어질 거예요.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당연히, 근데 이분은 객관화가 안 되기 때문에 또 무슨 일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설 곳은 없다.
음.
그리고 지금 제가 좀 냉정하게 평가하면 <clears throat> 유승민 전 의원이 일단은 나가지 않고 국민의힘 내에서 또아리를 틀고 있어요.
예.
이걸 기다리고 있는 것이겠죠.
그렇지.
그래서 저는 보수가 완전히 산산이 부서지면서 친윤이라든지 여러 가지의 성향의 의원들은 다시 한동훈과 윤석열 대통령의 칼을 거두고 또 막 비난할 거예요.
그렇지. 음. 음.
당신도 책임이다 할 거고 결국에는 유승민 중심으로 해서 다시 또 당이 재편되지 않을까
예.
근데 저는 여기서
고민합니다.
예.
하나만 제가 중요한 걸 짚어드리고 싶은 게 지금 탄핵 이후에 친박 세력들은 완전히 괴멸이 됐고 우리 공화당으로 쪼그라들었거든요.
예. 그랬네요.
근데 문제는요, 그 친박 세력이 쪼그라들면서 과거 MB계 세력들, MB 세력들이 특수부 하나의 검찰과 손을 잡고 만든 것이 지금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입니다.
득세했잖아.
그래서 전 이번에 보수의 괴멸과 사형 선고는 전 MB계에 대한 사형 선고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죠. 음. 아, 그러네.
그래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과 징역 4년을 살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정치적으로 사망이 거의 끝났는데 MB 쪽은 사실은 좀 어중간하게 정치적으로 심판받은 것도 아니고 미묘하게 남아있으면서 검찰 특수부 하나회들하고 손잡고서 다시 정권을 다시 재창출을 해버렸어요.
예. 그렇죠. 사면 받았지. 예.
근데 이 기회주의 보수, 이 뉴라이트 보수, 이 정말 썩어 문드러진 보수에 대해서 전 국민들이 이번에 저는 사형선고 내리러 간다. 그래서 이번에 사형선고는 탄핵 이후에 저는 MB에 대한 정치적 탄핵이다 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래서 보수는 이명박근혜 시대를 완전히 끝내고 그 다음 시대를 열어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보수를 떠나지 못하고 보수 쪽에서 그래서 이걸 좀 더 정상화시키고 재건을 하고자 제가 남아있는 이유도 어쨌든 날개가 두 날개로 건강하게 날아야지 한쪽만 날개가 있으면 비행기가 날겠습니까? 근데 보수가 전 이번에는 MB 쪽에 대해서 정치적 사형 선고를 좀 내리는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보수가 산산이 부서지면 신인규 위원장 같은 분들이 보수의 재건을 위해서 같이 힘을 합칠 어떤 룸이 열릴 공산이 커요.
그렇죠. 그러면 또 민주당이 힘들어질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전체적으로 이번 총선이 끝나고 나면 이게 의석수의 개헌저지선도 의미가 있지만 결국에는 다당제가 실현되는 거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왜냐하면 조국혁신당이 들어왔고 삼지대 영역이 나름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민주당 혼자서 어떻게 190석을 하겠습니까?
예. 음. 그렇죠.
뭐 많이 해봐야 180석인데 결국에는 다당제 형식에서 여야가 각 정계 개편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뭐 일단 윤석열 정부는 개헌저지선 무너지면 본인들은 이미 국민한테 심리적 그리고 사실상 탄핵을 당한 거거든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크게 반성을 하거나 아니면은 마지막 몸부림을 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역사적 의미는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전 국민에게 가르쳐준 것이고 또 하나는 본인이 후보 시절에 국민의힘 뽀개로 들어간다 그랬어요.
가르쳐준 것이죠.
그 공약 하나만큼은 그대로 이루신 거죠.
그래서 뽀개나?
국민의힘을 진짜 뽀개버렸으니까.
지금 뽀개고 있는 게 그러니까 민주당의 선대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이거든요.
공약 그대로 해버렸네.
아니 본인이 그랬어요. 예, 뽀갠다 그랬어요. 국민의힘을 뽀갠다 그랬고 플랫폼으로 이용한다 그랬는데 두
예. 그랬죠.
오늘 원인을 찾았습니다.
가지는 다 이뤘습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이 민주당의 선거를 도와주나 했더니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의힘을 뽀개기 위해서 하시는 거군요.
예. 마지막으로 짧게 최강욱 전 의원 같은 경우는 핵심 지역으로 봐야 될 것, 이것만 민주당이 이기면 아마 선거 더 이상 볼 필요도 없다라고 하는 지역이 어제 물어보니까 이천, 여주, 양평, 충주더라고요. 이천, 여주, 양평, 충주 전부 국민의힘 강세 지역들이고 보수 지역들이에요.
그렇죠.
뭐 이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MB계열 이상득, 이명박 형제의 땅이 거기가 많이 있습니다.
해본 적이 없죠.
예, 제가 옛날에 <laughs> 취재도 해본 곳인데, 예.
이천. 양평에도 또 김건희 여사 땅이 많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가 다 땅들이네.
양평에도.
땅이에요, 땅, 땅,
땅, <laughs> 이천,
충주에도 누가 땅 사놓은 거 있는 거
땅, 땅, 땅. 그런 것 같아.
예, 이천, 여주, 양평, 충주인데, 어떻게 보세요? 두 분은, 아, 여기만 보면, 아, 선거 판세가 어느 정도는 보이겠다라고 하는 핵심 지역구들이 있습니까, 혹시?
아니, 말씀한 대로 여기는 민주당이 안 해본 지역이잖아요.
예. 예.
아주 오랫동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예.
제 기억에는요.
강남 같은 지역이죠.
그렇죠. 한 번도 해본 지역이 없는데 강남 그래도 전현 의원이 한 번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는요, 누구를 갖다 놔도 민주당이 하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여기에서 뒤집어진다?
여기도 박빙이야, 지금.
근데 양평 같은 경우는 왜 그러냐면 저는 양평고속도로 이런 부분들 김건희 여사 이 일가의 땅이 있고 그 부분에 원희룡 장관이 말도 안 되는 시비를 치면서 양평 어떤 주민들의 유권자들의 어떤 화를 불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래도 투표장에 오면 이분들은 대부분 다시 보수로 돌아옵니다. 그래 왔어요.
아, 그래 봤지.
어떤 상황에서도 정권 심판이 극도로 높았던 상황에서도 보수를 찍었던 곳이라서 저는 이 세 포인트에서 만약에 뒤집어지면 나머지는 뭐 볼 것도 없죠.
근데 저도 지금 강원도 지역도 국민의힘이 꽤 우세하게 나오거든요.
볼 것도 없다.
뭐 예를 들면 한기호, 뭐 유상범, 뭐 권성동, 이철규 이런 분들이 계속 이기는 걸로 나와요. 그래서 저도 이 세 지역들이 전통적으로 국민의힘 강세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뒤집어진다라고 저는 아직은 예상은 못하겠고, 저는 오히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송파갑이나 평택이나 인천의 옹진, 강화 이쪽 지역이 만약에 뒤집어져도 아까 말씀드린 100석은 그대로 무너진다.
예. 아, 그렇지. 아,
근데 여기까지 무너지면 이제 90석이 떨어지는 거죠.
이제는 뭐 입법부를 떠나야죠, 그러면.
이제 80석으로 쪼그라들겠죠.
예.
이렇게 되면.
예. 여기까지 서용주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신인규 민심동행 창당준비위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치본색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저는 최경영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